이 골프 임팩트에서도 과연 나 상민이가 오늘도 얼마나 실력 발휘 잘할 수 있을지 나 상민이 실력을 마구 보여줘야겠구만. 그래서 나 상민이가 얼마나 실력자인지 이걸 증명해줘야겠어.
상품이 있나 보네. 음, 음, 음.
야, 야. 음, 음, 음. 이거 두 개는 열 수 있네.
그럼 오늘 대결은 이거 먼저 그 양궁 보기 전에 이거 골프.
내가 해볼까? 이 골프 임팩트에서도 과연 나 상민이가 오늘도 얼마나 실력 발휘 잘할 수 있을지 나 상민이 실력을 마구 보여줘야겠구만.
음.
그래서 나 상민이가 얼마나 실력자인지 이걸 증명해줘야겠어.
자, 이거 먼저 지금부터 시작해볼까? 이, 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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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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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음,
어디 볼까? 음. 훗. 아, 십 점이네.
두 개는 열 수 있네.
퍼펙트 받을 수 있었는데. 상대는 몇 점일까 보자. 퍼펙트 샀어? 아, 진짜. 이거 신중해야겠다, 이거. 훗! 오, 나도 퍼펙트 샀다! 과연 상대는 어떨지. 구 점이야? 한 점 넘네. 일 대 영. 훗! 자. 어, 너 퍼펙트 샀다! 어. 팔 점으로 갔어?
흑! 너도 퍼펙트 썼지? 이거 봐. 이 대 영. 가격, 이거, 이 대, 일 대 영으로 지금 앞서지. 이거 만약 이거 상대가 이거 못 쏘면 끝나는 거야. 내가 이겼지? 이 대 영.
먼저 하는 게 한 걸음이었는데 내가 먼저 한 기회가 있었는데 이것도 대부분 이제 콩
흠. 아, 끝난 게 아니었구나. 이거 방심했네. 또또또.
탓이라고?
응.
왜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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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, 아, 아.
나도 이렇게 한다.
음흠. 이거만 퍼펙트 노리는 거 참 쉽겠네.
난 이렇게 가는 게 좋아. 이렇게 가면 나이스까지 더 많이 내가 빨리 갈 수 있잖아.
어, 오, 퍼펙트 썼다! 과연 상대는 어떨지 보자. 팔 점? 에이구, 이게, 이건 퍼펙트 노리는 거 좀 쉬운데.
이렇게 이렇게 샷해가지고 나이스까지 가겠다고?
응.
쉽지 않을 건데.
오, 나 이제 십 점까지 갔지? 이거 봐.
두 배 샷이라고?
일 대 영.
두 배 샷이면 뭐해?
응.
문제는 두 배가 문제야. 아니야, 이, 이렇게 하면 이거 월요일에서 보니까 있잖아.
오, 퍼펙트 썼다! 야, 퍼펙트 썼어. 십 점으로 갔어?
해외. 엄마 나이스온이 보이는데
응. 어, 이번엔 십 점이네.
어떻게 가겠다는 거야, 아이스인데?
퍼펙트 썼어? 이 대 일이네, 그래도. 내가 이 대 일로 지금 내가 앞서가고 있어, 지금.
두 배 샷이라고?
오, 퍼펙트 썼다!
오! 이 점으로 하면 나이스온이 내가 제일 잘, 내가 빨리빨리 가겠는데.
구 점으로 갔어?
음, 일단 나이스온에 집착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지.
흑. 어, 또 퍼펙트 썼다!
두 배 샷인데 나이스 다른 건가?
오니가 상민이는 드디어 나이스 시작하고 있네, 이거 봐. 바로 앞에 나이스.
내, 내가, 와, 삼 대 일. 내가 다 이겼어. 야, 내가 세 번을 다 이겼어. 오, 오늘 잘 풀리는데? 이, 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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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퍼펙트샷이라고?
야, 야, 아이, 야.
어허, 진짜 오니 무슨구만.
음.
Nice.
음. 끝!
이거 봐.
아, 퍼펙트 노려보려는데 십 점이었네. 아, 십 점이 됐네. 퍼펙트 노려보려 했는데.
그리고
구 점으로 갔어? 침착하게 쏘자, 침착하게.
나이스.
끝.
오,
어, 퍼펙트 썼다! 똑같네. 그래도 한 점 차 내가 앞서가네. 일 대 영.
화가 나와가지구나.
내가, 내가 일 점 더 높지. 흑.
나이스.
어, 퍼펙트 썼다! 구 점이야? 응. 이대로 하면 가볍게 이기겠는데 또?
이렇게 해서 동점이 됐구나.
흑. 어, 또 퍼펙트 썼지?
상대 이거.
응. 아유, 구 점 썼어? 가볍게 이겼네. 이 대 영으로. 완전 실력이 이게 뭐야? 으유.
나이스.
이, 이, 아, 음, 음, 아, 음, 음, 아, 아, 아.
오, 뭐지?
음. 과연 몇 점을 쏠까 상대? 구 점으로 갔어? 난 어떨지? 야!
다 좋았어. 나이스.
오, 퍼펙트 썼다!
과연 어떻게 했을까?
과연 상대는 어떨지?
이겼다가 나왔네.
퍼펙트 샀어? 자, 이렇게 올라오면, 어느 정도 올라오면 짝! 오, 퍼펙트 샀다! 와, 이 점 높아. 일 대 영.
음, 야, 야.
십 점으로 갔어? 음. 과연 난 어떨지. 으! 나도 똑같네. 또 십 점 갔어? 여기가 퍼펙트 쓰면 역전할 텐데. 과연 역전이 될까? 오, 퍼펙트 샀다! 한 점 차로. 야, 이 대 영 또 가볍게 승.
또 상대가 먼저 시작을 하네.
흥, 나 상민이 꺾는 게 그렇게 쉬운 줄 알았나?
한 번 정도 나도 나 한 번 정도 나 상민이가 먼저 시작한 경우도 있었잖아.
이, 이, 어, 이, 이, 어. 어, 어, 이, 음.
퍼펙트라고? 에웨.
음.
여기서 지금 막 한국어로 지금 쓰고 있는 건 나밖에 없어.
십 점을 썼어? 음.
이거 넣어봐. 내가 이거 해볼게.
난 어떨지. 훗! 오, 퍼펙트 썼다! 와, 퍼펙트 썼어.
퍼펙트인데? 오! 나 상민이는 더 멀리 가네, 이거 봐. 에웨.
팔 점을 썼어? 훗! 으아, 구 점! 그 일 대 영으로 앞서가네.
이렇게 가겠다 이거지? 퍼펙트라고?
퍼펙트 썼어? 음.
에헤.
음. 어, 나도 퍼펙트 썼지?
나 상민이는 이쪽으로 가는 게 좋겠다. 난 이쪽으로 가서 나의 컷을 가로질러서 상민이다.
팔 점으로 갔어? 얘 내가 퍼펙트 쓰면 또 역전 될 텐데. 야.
오! 멀리 가네, 이거 봐.
어, 퍼펙트 썼지? 이거 봐. 이 대 영 또 가볍게 승. 흥.
실력이라면 이 정도는 돼야지. 아이고, 무슨 실력이 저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날 이길 수 있겠어?
이제 나이스 이기겠다 이거지?
이, 이, 야, 아, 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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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런 샷이라고? 나이스. 나이스 득점을 해주겠다.
팔 점으로 갔어?
이렇게 상대가 한 가지 상대를 이기려고.
자, 상민이는 어떨지만 대로. 흑! 오, 난 십 점 쐈어. 오. 자, 여기서 내가 퍼펙트 쏘면 역전이 가능할 수 있어.
나이스. 나이스 좋았지?
퍼펙트 쐈지, 이거 봐. 일 대 영. 과연 몇 점을 쏠려나, 상대는. 또 십 점으로 갔어? 흑!
에레 에레.
오, 퍼펙트 쐈다! 딱 정확하게 갔어.
오, 이거 버디 찬스네.
퍼펙트 쐈어?
아, 놓치네.
그,
아니, 버디 찬스인데 놓쳤어.
어, 또 퍼펙트 쐈지? 야, 한 점 차로 이겼어. 야, 이 대 영 또 가볍게.
이렇게 팍팍 들어오지.
실력자라면 나 상민이만큼 돼야지. 무슨 나 상민이보다 이렇게 실력이 부족해. 이래가지고 나 이기기는 백 퍼센트 어려운 거지.
아이고.